북아메리카의 영국 식민지 13개 주 대표들이 필라델피아에 모여 독립을 선언한 날이 1776년 7월 4일이야. 그런데 북아메리카의 영국 식민지는 1600년대 초부터 약 100여 년에 걸쳐 건설되었어. 그러니까 이제 북아메리카의 영국 식민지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아메리카에서 태어나 아메리카에서 자란 사람들이라 영국의 간섭에 대해 이전 세대보다 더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었어. 1700년대 중반 북아메리카에서 경쟁하던 영국과 프랑스가 전쟁을 벌였는데 이때 영국의 식민지 사람들이 민병대를 조직하여 전쟁에 참여했고 이 민병대는 영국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데 큰 기여를 했어. 따라서 식민지 사람들은 뭔가 보상이 있을 거라 기대했는데 이와 반대로 영국은 식민지 사람들이 누리던 자치권을 무시하고 많은 세금을 부과했어. 왜냐하면 영국이 많은 전쟁을 치르느라 엄청난 빚을 지고 있었기 때문이야. 당시 상황을 살펴보면 유럽에서 7년 전쟁이 일어났는데 여기에 영국이 참전했어. 그리고 이 기간에 영국은 북아메리카에서뿐만 아니라 인도에서도 프랑스와 전쟁을 치렀어. 정리하자면 7년 전쟁 기간 동안에 영국은 유럽, 인도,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루는 북아메리카 등 세계 곳곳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거야. 게다가 7년 전쟁 이후에 영국은 북아메리카 원주민들과 또 전쟁을 하며 큰 피해를 입었어. 따라서 재정이 궁핍해진 영국이 북아메리카 식민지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며 많은 세금을 징수하려 했는데 이에 대해 식민지 사람들은 영국이 자신들의 자치권을 침해하며 마음대로 세금을 부과하려 한다며 크게 반발했어. 이러한 상황에서 보스턴의 식민지 사람들이 영국군의 총에 맞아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고 우리가 많이 들어본 보스턴 차 사건도 일어나는 등 영국과 북아메리카 식민지 사이의 갈등이 아주 커지게 돼. 1776년 7월 4일 13개 주 식민지 대표들이 필라델피아에 모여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독립을 선포했어. 독립선언서에는 평등 정신, 인간의 자유, 기본권 등을 보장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정부를 개혁하거나 폐지하여 새로운 정부를 만들 수 있다는 내용 등이 들어가 있는데 1776년이 조선의 22대 왕 정조가 즉위한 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진짜 다른 세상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아무튼 독립선언을 하고 나서 조지 워싱턴이 이끄는 대륙군은 영국군을 상대로 본격적인 독립전쟁을 시작하게 돼. 영국이 대규모의 군대를 보내자 워싱턴이 이끄는 대륙군은 패전을 거듭했어. 사실 대륙군 대부분이 군사훈련을 받지 않은 민병대였기 때문에 처음부터 영국군을 상대로 정면 대결을 해서는 이길 수가 없었어. 그래서 북아메리카의 기후와 지리에 익숙한 대륙군은 게릴라전으로 영국군과 싸웠어. 그리고 드넓은 북미 대륙을 계속해서 도망다니며 영국군을 지치게 만들었어. 영국 입장에서 보면 13개의 식민지로 이루어진 북아메리카에는 왕도 없고 수도도 없었기 때문에 어디를 공격하고 어디를 점령해야 전쟁을 끝낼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었어. 이로 인해 시간이 흐를수록 저 멀리 본국에서 보급품을 제대로 받을 수 없었던 영국군은 점점 수세에 몰렸고 영국 본국에서도 전쟁 비용을 감당하기 힘들어 전쟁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어. 이러한 때에 대륙군이 드디어 세러토가에서 영국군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두었어. 게다가 영국의 적대적이었던 프랑스가 대륙군의 승리 소식을 듣고 대륙군을 지원하기로 했어.
결국 1781년 10월 영국군은 요크타운에서 항복하며 독립전쟁은 마무리 단계에 이르게 되고 1783년 파리 조약을 통해 북아메리카 13개 식민지는 공식적으로 독립했어. 오랜 전쟁을 통해 독립한 13개 식민지는 너무나 힘이 약했어. 따라서 이들은 연합 국가를 결성하기로 했고 그 결과 아메리카 합중국이 탄생하게 됐어. 이렇게 새롭게 생겨난 국가 미국은 국민 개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는 헌법을 만들었고 삼권 분립 제도를 통해 정부의 권력을 나누고 서로 견제할 수 있도록 했어. 또한 연방의회는 각 주의 인구수를 고려하여 상원과 하원으로 나누었어. 사실 뉴스를 통해 미국의 법과 제도에 대해 어느 정도는 익숙하면서도 우리가 가장 이해 못하는 것이 미국의 총기 소유에 대한 것인데 수정헌법 2조의 내용은 다음과 같아. 잘 규율된 민병대는 자유로운 주의 안보에 필수적이므로 무기를 소장하고 휴대하는 인민의 권리는 침해될 수 없다. 개인적으로는 미국의 독립 역사를 살펴보면서 미국이 총기 소유가 허용된 나라가 된 이유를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었지만 한국에 사는 한국인이 총기에 대한 미국의 문화를 마음속 깊이 이해하기는 힘든 것 같아. 미국은 서쪽으로 땅을 넓혀갔어. 1803년에는 엄청난 넓이의 루이애지나를 프랑스로부터 사들였는데 당시 나폴레옹이 이끌고 있던 프랑스는 저 멀리 북아메리카에 있는 루이지애나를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을 뿐더러 유럽에서의 전쟁으로 많은 전쟁 자금이 필요했던 상황이었어. 이후 1819년 에스파냐로부터 사들인 플로리다가 미국 땅이 되었고 1845년과 1848년에는 원래 멕시코 땅이었던 텍사스와 캘리포니아까지 미국 땅이 되었어. 그런데 이렇게 땅이 넓어지자 이제 미국에게 필요한 것은 땅이 아니라 사람이었어. 그래서 미국 정부는 많은 이민자를 받아들이며 이민자의 나라가 됐고 지금의 미국으로 발전해왔어. 끝으로 여기서 다루지는 않았지만 미국의 발전 과정에서 많은 원주민들이 희생되었다는 사실과 식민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독립전쟁까지 치렀던 미국이 나중에는 식민지를 건설하는 제국주의 국가가 된다는 사실은 기억했으면 좋겠어.